빼어난 절경만큼이나 청정을 자랑하는 가야산과 낙동강이 선물한 비옥한 토지를 품은 친환경 도시 성주. 태어난 곳부터 남다른 명품 성주 참외를 만나러 G마켓이 갑니다.
아차. 자, 산지직송 프로젝트 G마켓이 간다! 여러분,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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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laughs> 봄 하면 떠오르는 노란 그것. 개나리? 아니죠. 바로 참외, 성주 참외가 있잖아요. 자, 저와 함께 봄향기 가득한 성주 참외 밭보러 함께 가보실까요?
전국 참외 생산량의 70%를 차지하는 경북 성주. 푸른 잎사귀 속에 황금빛 자태를 뽐내며 잘 익은 참외들이 줄줄이 달려있는데요. 와, 빛깔이 참 곱죠?
와, 참외가 주렁주렁 매달렸네요. 아니, 근데 대표님, 여기 안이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예, 여름같이 덥죠.
네.
참외는 여름철 과일처럼 고온에서 자라기 때문에 온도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보온 덮개가 2중, 3중으로 비닐하우스 안 온기를 지켜주니 이른 봄부터도 맛있는 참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철저한 온도 관리뿐만 아니라요, 이 성주 참외가 유명한 데에는 남다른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함께 알아보시죠.
비닐하우스마다 하나씩 있는 벌집. 성주 참외는 꿀벌을 이용해 자연 교배를 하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인 농법으로 보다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성주군은 참외의 당도를 좌우하는 일조량이 풍부해 참외가 달고 맛좋기로 유명하죠.
우리 성주군은 가야산의 맑은 물과 풍부한 햇빛이 있고 낙동강을 끼고 있어서 토질이 비옥하여 지리적으로 참외 재배에 적합한 곳입니다. 또한 성주 참외는 70년 동안 축적된 재배 기술로 생산해서 단단한 육질과 높은 당도를 자랑합니다.
어머, 이 색깔이 정말 예뻐요. 아니, 근데 맛있는 참외는 빛깔부터 남다르다면서요?
예, 성주 참외는 골이 선명하며 참외가 노랗게 잘 익어가지고 당도가 엄청 좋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네네. 네. 오.
대표님, 여기다 꿀 발라놓으셨어요?
예.
<laughs> 꿀 발라놓으셨대. 아니, 와, 정말 꿀을 바른 것처럼 굉장히 달고요. 야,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너무 신선하고 맛있어요.
농가의 정성으로 건강하게 자란 참외들이 이제 고객님을 만날 준비를 하는데요.
아까 수확했던 참외를 이제 세척하는 과정인가 봐요.
예, 맞습니다. 지금 농가에서 가져와서 바로 지금 물통에 부어서 세척하는 과정인데요. 참외가 밑에 깔아앉는 거는 참외에 물이 차서 깔아앉는 거고요. 지금 물통에 참외가 동동 뜨는 거는 질 좋은 참외만 지금 우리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안심할 수 있는 먹거리를 위한 깨끗한 세척은 기본 중에 기본이죠.
정부가 인정한 GAP 인증시설에서 참외 입고부터 출고까지 저온 보관으로 참외의 신선도를 유지하며 비파괴 당도 측정을 통과하여 11브릭스 이상의 상품들만 출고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당도 측정을 거친 성주 참외. 달콤한 꿀맛을 보장합니다. 선별된 참외들은 품질이 훼손되지 않도록 봉지 포장을 거쳐 아이스박스로 이중 포장을 하는데요. 우수한 품질 그대로 고객님의 집까지 안전하게 배송됩니다.
참외 비타민C가 피로 회복에도 좋고 저처럼 탱탱한 피부 관리에도 좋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시죠? 여름까지 쭉 성주 참외로 맛과 건강 챙기시려면요, 지마켓 모바일 앱을 찾아주세요. 성주 참외 꿀맛 가정에서도 즐겨보세요.